네, 구 번 같이 한번 볼게요. 인간은 naturally social creatures예요. 그리고 어, feeling socially connected. 여기서 feeling 갑자기 동명사가 나온 ing가 나온 거 보니까 동명사 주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and가 없었다면 분사 구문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겠는데 socially connected with others까지가 주어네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사회적으로 연결되는 것은 우리에게 happiness, 행복을 가져다 준다. 그죠? 음. 그래서 어, 뭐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Due to this fact, 이러한 이유 때문에 we are often to often willing to be willing to 기꺼이 뭐뭐 하려고 해요. Make sacrifices, 희생을 합니다. In exchange for, exchange 교환이죠. 그래서 뭐뭐의 대가로 자기를 희생해요. 무엇의 대가로? The opportunity 이렇게 봐야겠죠. 음. To get close to as many people as possible이네요. 그죠? 가까워져요. 누구랑? 최대한 많은 사람들과 가까워지기 위한 기회의 대가로, 기회를 얻기 위해서 희생을 합니다. Sacrifice. However, 네. 그래, 네. 그 주제를 찾아내는 데는 이런 however이나 but 같은 말들이 매우 중요하죠. Our time is limited resource which must not be foolishly invested in harmful or trivial relationship. 여기까지 여기까지네요. 이렇게 꾸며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간은 한정된 자원이에요. 한정된 자원. 그래서 낭비되지 이렇게 어, 어리석게 투자돼서는 안 됩니다. 어디에? 해롭거나 사소한 인간관계에 라는 말이죠. 여기가 핵심이었어요. 여기가 핵심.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뭐 인간관계, 많은 사람들과 가까워지기, 사회적인 동물이라 많은 사람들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희생을 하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 왜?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왜? 시간은 한정되어져 있으니까. 그거를 갖다가 낭비하면 안 됩니다. 따라서, 그죠? It is especially important. 매우 중요해요. 뭐가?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것들이 또는 뭐 인간관계 인간관계를 향상시키기 위해서 희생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그죠? 그래서 어, 시간 낭비하지 말라. 또는 뭐 희생하지 말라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Since not every relationship is equally valuable. 여기서는 because라는 뜻이 되겠죠. 모든 인간관계가 동일하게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니고 we cannot maintain deep and meaningful. 그래서 우리는 유지를 할 수 없어요. 어. 뭐를 유지를 할 수 없죠?
Deep and meaningful relationship with absolutely everyone we encounter이에요. 그죠? 여기서 꾸며주시죠. 음. 그래서 모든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 어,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시간은 한정돼 있고, 그 다음에 모든 인간관계가 동일하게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we should 이런 것들도 뭐뭐 해야 한다니까 매우 중요하죠. Take care, 주의를 기울여야겠어요. To evaluate, 평가합니다. Each connection carefully and reflect on. Reflect, 여기서 reflect는 반사하다가 아니라 곰곰이 생각하다. How much of our time and energy it deserves. 그죠? 그래서 어, 여기까지가 의, 그 다음에 주, 어, 동이 되겠어요. 그죠? 그래서 얼마만큼의 시간과 에너지가 에너지를 그것이 deserve, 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죠. 그래서 여기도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는 평가를 해야겠어요. 그래서 인간 그 각각의 그 뭐죠? 그 인간관계 connection을 어, 평가를 하고 곰곰이 생각해 봐야겠다. 얼마만의 시간과 에너지가 에너지를 그것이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가, 그죠? 음. 그래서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 다음에 뭐 해라? 인간관계를 갖다가 평가해 봐가지고 얼마만큼의 시간이나 또는 에너지를 투자할지를 생각해 보시라. Understanding the nature of our relationship with people and consciously deciding. 지금 주어가 <clears throat> 여기서 이 문장의 주어는 음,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네요. 그죠? 음, Understanding and deciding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을 이해하고 어, 의식적으로 그들이 우리가 유지해야 될 가치가 있는지를 결정하는 것이, 그죠? 우리가 뭐 할 수 있게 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하는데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뭐가 중요하다? 음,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 그죠? 또는 희생을 하지 말라. 요 밑에 나왔던 내용은 뭐예요? 모든 인간관계가 똑같지 않으니까, 그죠? 어, 평가를 해봐라. 그죠? 그래서 얼마만큼의 시간을 쓸지 정해라 라는 이야기가 돼요. 그렇죠? 자, 그러면 답을 한번 볼까요? 뭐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음. 어, 미안. 네, 정직하고 어, faithful, 신뢰가 있어야 된다. 어, get our priorities right 하면은 네, 우리의 이거 우선순위죠.
순위 이거를 올 옳은이 되겠죠. 또는 올바른. 우리의 우선순위를 올바로 잡으라는 이야기가 되겠어요. 우선순위가 뭐야? 뭐가 중요하고 뭐가 중요하지 않고 덜 중요하고. 아까 그런 이야기잖아. 모든 인간관계가 똑같이 중요한 것은 아니니까 평, 평가를 해봐라. 어, 얼마만큼의 시간이나 에너지를 쓸지를. 답은 이 번이 돼야 되군요. Create more social groups 이러지 말라는 이야기였고 pour 쏟아 부어요. More time and energy를 쏟아 붓는 것이 중요하다. Express 표현해요. Affection 애정을 frequently 자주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다. 답은 우선순위를 정해라. 그죠? 시간 낭비하지 말고 뭐가 중요한지 생각해보라. 답은 이 번이었습니다.